어머.
경찰서에 가자. 어? 경찰서에 가자고. 아니 지금 가.
그럼 엄마 나가. 싹 다 나가.
카드만 보면 진짜 이거 막 가져가고 싶어서 막 미치겠어?
마음이 식겠다고요.
승우야, 가져간 게 나쁜.
늘 안 들려요?
어머.
늘 안 들려요?
아, 저 안녕하세요. 아, 네, 네.
처음에 가져갔을 때도 너무 자연스럽게 가져갔었잖아. 그때 CCTV 봤을 때.
상습적이야?
아직 어리니까 호기심에 그렇겠다 싶어가지고 어머니랑 잘 대화도 했었고. 근데 승우가 그게 나아지질 않고 처음에 3만 원짜리를 한 통.
어머.
그다음에 정말 또 얼마 안 있다가 이번에는 5만 원짜리 포켓몬 카드를 또 하나 이렇게 가져갔던 상황인 거죠.
아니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죄송합니다.
진짜 입이 얼마나 할 말 없으시겠다.
아이고.
아이고, 그쵸.
지금 계기로 이제 인해서 달라질 거라고 좋아질 거라고 믿어요.
참.
와.
아, 워낙 에너지가 넘쳐.
엄청 잘할 것 같아.
내가 할게.
오.
아, 괜찮아? 괜찮아.
어머.
이야.
괜찮아. 헤이.
와.
어디가?
화장실이요.
네. 아, 승우 못 찾으셨어요?
응?
야.
아이고.
승우야.
아.
화장실도 없고.
헉? 설마.
헉? 문구점 갔나?
어?
아까 그 문구점.
축구하다 말고.
여기까지 거리가 좀 있을 거 아니야.
아니.
어머.
어디?
어디 들어가네.
아유.
근데 왜 축구하다 말고 여기 왔지?
심하게 하네요, 지금 뭔가.
딱히 뭐가 필요한 것도 아닌 것 같아.
아니.
나 저거 좀 꺼내주라. 뭐 핑크색.
어머.
어? 이거?
어머, 어머.
이거 뭐지? 이거 랜덤박스 문구 세트 살 거야? 15,000원일 텐데.
아, 시간을 버는 거구나.
보고 있어. 저기서 보고 있어.
누나 나가길.
아니. 어머.
물건 저기다 숨겨놨잖아.
헉?
아.
어머.
어? 아. 또 들어가?
홍아!
어머.
홍아!
어우.
뭐 하고 있었어? 승우야. 승우야, 잠깐만 이리 와봐.
아니, 엄마 말을 듣지도 않아.
잠깐만. 아니, 엄마랑 이야기하게.
이거 아니에요?
아, 네? 아, 이거 뭐예요? 아, 네, 죄송합니다.
어머,
아, 네, 네, 네.
한두 개가 아니네?
아, 네, 네. 죄송합니다. 이리 와, 엄마랑 이야기하게. 아니, 그쪽에 갈 데 없어, 승우야.
아이고, 또 위험한데.
엄마랑 이야.
엄마도 핸드폰도 안 줬어.
이거 어디에서 났어? 엄마, 아니, 엄마한테 솔직히 말을 해줘야지. 이거 어디에서 난?
핸드폰 사줘.
승우야, 도대체 왜 그래?
오, 진짜.
짜증나게.
핸드폰 벌써 5번째야.
빨리 사줘.
아이고.
또.
안 되겠어. 너 따라와. 도대체 몇 번째야?
힘으로 되지도 않아, 이제.
따라와, 빨리. 도대체 몇 번째야?
사줬어, 엄마가.
어머.
빨리 따라와. 아니, 여기서 창피해. 빨리.
와.
빨리 여기서.
야, 나.
경찰서에 가자. 어? 경찰서에 가자고. 아니, 지금 가. 빨리 경찰서.
어머, 어머.
너는 경찰서에 가서 엄마 아빠도 못 보고 너는 거기 있어야 돼. 어? 그만해.
싸졌어.
어머나.
안 되겠어. 나도 너랑 살고 싶지만.
저런.
빨리 따라와. 따라와. 김수 엄마가 너 이해하려고 그랬는데 도저히 이해 못하겠어. 그만 안 해 진짜? 어? 혼나와?
어머.
이씨. 어머. 혼나와. 혼나와? 야. 아, 너랑 밖에 나가면 불안해. 어? 너는 놀이터에서 놀고 싶다, 친구 놀고 싶다 그래도 내가 어떻게 너를 보내?
아.
따라오지 마. 나 저것도 네가 제자리에 갖다 놓고 네가 빙고 사장님한테 죄송하다 그러고 네가 경찰서 가고 네가 돈 물어주고 네가 알아서 해.
아우, 아니 저렇게 울면서도. 아우, 진짜.
쩡쩡쩡쩡쩡쩡쩡쩡쩡.
기다렸어.
그랬다?
기다렸어.
엄마 기다렸다?
아유, 이뻐서.
엄마 들어가자, 방에.
게임은요?
또 게임.
게임 언제요, 저?
또 게임 하고 싶어? 일로 와봐, 엄마랑 그럼 이야기 좀 해보게, 김승우. 왜 규칙을 잘 지켰을 때만 하기로 했었잖아.
응, 규칙 잘 지켰어.
엄마 폰으로 해줘.
어머.
엄마 핸드폰 안 만지기로 했잖아.
해주라고 일단.
아니, 승우 폰도 없고.
엄마 폰으로 해주라고!
엄마 폰은 안 만지기로 우리 약속했지.
빌려주는 것도 이해 못 해줘?
엄마 폰은 안 만지기로 했지.
빌려주는 것도 뭐 만지는 거야?
저녁 때 하자.
아니!
어?
아우.
어허!
어우, 아우, 어머니, 아우.
빨리 얼른 나.
어머나.
김승우!
아.
왜?
너 그럼 벌 쓸 거야?
제어가 안 돼.
문 부셔진다. 너가 옷장이랑 다 부셨잖아. 뭐냐? 얼른 열어보자. 그럼 거기서 생각해.
어머, 어머, 어머.
눈빛 봐.
승우야, 앉아봐. 우리 매번 때리는 거 안 된다고 그랬어?
그럼 엄마 나가.
여기 엄마 집이야.
싹 다 나가.
어머.
알았어, 이리 와. 알았어, 승우야. 아니, 그런 줄 알아.
나와.
아니, 안 돼. 안 돼. 얼른.
걱정되니까 또 나가.
들어와. 아니.
이런 상황에서.
어머, 빨리.
아우, 진짜.
김승우! 들어와. 얼른. 안 돼.
어머.
김승우!
어머, 아유,
차. 빨리 안 돼. 여기 차단이잖아. 빨리 얼른. 김승우 빨리 이리 와봐. 승우 엄마랑 이야기하게. 얼른.
하지 말라고.
얼른.
아니, 나갈 거야.
안 돼. 아빠랑 엊그제도 약속했잖아. 김승우! 김승우! 여기 차단인다고. 이리 와, 얼른. 빨리. 김승우. 아휴. 얼른 와라. 이리 와.
어지러워. 체력이 남아돌아서.
어머, 어머.
얼른 또.
엄마 보고 또
승우야. 빨리 와라.
길을 다 하네.
이러다가 막 그래.
길 없는데도 저기서.
막 절벽 같은 데 있다고 생각해봐요. 얼마나 위험해, 진짜.
어머나, 여긴 또 어디야?
승우야, 안 돼. 승우야, 안 돼.
그 모르나, 위험한 거를.
김승우!
어머, 어떡하냐.
아유, 엄마는 그냥 걱정이 돼가지고.
위험해.
다칠까 봐. 아우, 이러다 어머님이 다치시겠다.
네.
왜 혼자 태권도 가려고? 아니, 엄마 할 얘기 있었는데, 승우한테.
왜 갑자기?
앉아봐봐.
아니, 퐁티 받으러 갈 거야. 내일 못 오잖아.
아니, 지금은 시간이 끝났잖아.
금요일이지? 근데 어떻게 하겠어? 내일 아니 그래, 그러니까 내일 시간이 있어. 그러니까 갈 테니까.
부셔버려?
어머! 어머, 어머. 아니.
아니야.
어머.
아, 옷 입어. 주세요. 너 이리 와!
아이고. 야, 이거.
너는 진짜. 어.
아이고.
어머, 어머.
넌 엄마가 안 무섭지? 내가 진짜.
그러니까 엄마 입장에서는 진짜 화가 나지.
그럼요.
왜 가?
너 뭐해? 또!
왜? 왜? 어머!
맞고 싶어?
어머!
나 빨리.
싫어.
절대 안 지네, 엄마한테.
아빠 차 다 왔나?
응?
어, 아빠 다 오셨네.
미안해.
왜?
갑자기 어머, 어머.
야.
아빠 다 오셨어. 뭘 미안해, 이제 와서.
잘 안 보여.
그러니까 아빠 지금 오시는지 계속 보고 있네.
엄마가 김승우 그거 다 지금 여기다 녹음했는데 아빠 들려줄게. 어?
아니, 말하지.
아이고, 아이고.
왜 엄마 다 녹음했어? 엄마 녹음한 거 들려줄 거야. 너 내려와. 위험하게 그러고 있지 말고. 내려와.
갑자기 아빠 온다니까.
그렇죠, 아무 일 없었다고.
내려와 빨리.
어머, 아버님 오셨어.
내 핸드폰 깨고 내놓으라고 그러고 튈래 맞아볼래. 여기 아빠 온다 그러니까 엄 미안해 바로 그러더라.
아예 내 말 아니면 통제가 안 되는구만. 도저히 안 되겠어.
아버님도.
이리 와봐. 자기도 이리 와. 김수 이리 와. 앉아. 아까 엄마한테 심한 말 했어 안 했어?
했어요.
아우, 인정도 하네.
빨리 엄마한테 사과해. 너 사과한다겠지?
엄마, 그리고 미안해.
어머.
다시는 안 그럴게.
진심이야 근데?
와, 표정도.
네.
너 한 번만 엄마한테 심한 말 이제 아빠 너 무조건 매로 때린다.
네.
알았어?
네.
대신 아빠랑 벌 서자.
네.
알겠지? 방에 들어가서 둘이 벌 설까?
네.
아무도 안 보이니까 아빠랑 둘이 벌 서자.
어머.
아빠도 너 벌 세우기 싫어. 아빠도 벌 세우기 싫고. 그러니까 이제 다시 이런 잘못하지 말자.
네.
또 아빠한테 엄마 얘기 일릴 거 있으면 일러봐.
어머.
엄마가 잘못한 거 너한테. 아빠한테 해봐. 우리 둘밖에 없으니까.
엄마도 다 그러고 때리려고 했어요.
에?
엄마도?
네.
아, 아이고.
아니, 아빠한테 다 말해도 돼, 지금은.
어디 갔어? 난장 해놓고 갔네.
뭐,
아, 애들 진짜 잘 찾더라고. 아우.
어? 승우 제 지갑이랑 카드랑 들고 도망가 버렸는데?
혼자 있었나 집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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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우.
근데 어디에서 찾냐고 지금.
아유.
자기 카드 가져갔냐?
어.
아니 어떻게 찾아?
또 마트 가보시는 거지.
어디 가서?
아우.
아니 도대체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아?
어. 찾았어?
그래, 태권도장 있다니까.
아, 진짜?
아버님이 찾으셨네.
여기다 버린 거야?
아, 어떡해.
아이고, 초죽음이 됐어요, 엄마.
아,
아유.
아이고.
목 타죠, 진짜.
아. 아, 진짜.
죄송해요.
아, 이게 죄송할 일.
뭐가 사고 싶은데 또?
핸드폰이요.
앉아봐봐. 알고 있다면서 승우야.
아이고.
안 되는 거, 못 사는 거. 승우는 어린이야. 엄마 보고. 아침에 뭐라고 그랬지?
말 잘 듣기로 했어.
확인했어. 확인했어. 아빠 가는 거 보고.
카드만 보면 진짜 이거 막 가져가고 싶어서 막 미치겠어?
마음이 시켰다고요.
아.
왜 다 오늘 잘 참아놓고 또 이래?
근데 오늘이랑 뭔 상관이에요? 오늘이랑 뭔 상관이에요?
말투부터
갑자기
승우야, 가져간 게 나쁜.
늘 안 들려요?
어머.
늘 안 들려요?
너 이리 와.
어.
너 이리 와.
내려와.
어.
내려와.
죄송합니다.
와.
야, 네가 이렇게 엄마한테 대들었구만.
처음 보셨구나, 저.
이 새끼.
아니 왜 그래?
내려와.
아니 왜 그래? 애기 지금 이제 가야 되는데.
아니 형 하지 마. 내려와.
이제 가야 되는데.
아이고.
이 새끼. 나 있는 데서 지금까지 조용하다. 딱 나 없을 때.
맞아.
아이고, 아이고.
진짜.
이 새끼야.
아니 오늘 그래도 말 잘 들어.
나와. 저리 가.
아니 오늘 잘 들었는데.
저리 가라고.
그래 버리면 안 돼.
네가 그렇게 어영부영하고 이렇게 하니까 얘가 다 힘들지. 이리 와. 이리 와. 일어서. 열받게 마. 방에 나가. 형은 어찌 이리 와 너. 이리.
멈춰 멈춰 멈춰. 멈춰 멈춰 멈춰.
어머나.
멈춰.
아이고.
빨리 이리 와서 얘기해. 왜 멈추라겠어?
알겠어.
뭐? 아빠가 뭐?
아빠도 교육을 잘못시켰어.
아빠가 잘못했어. 맞으면서 교육하자. 아빠 지금 잘못 교육시켰으니까.
맞으면서
네가 좋은 말로 해서 안 들으니까 이제 맞아야 되겠네.
언제는 때려서 될 일이 아니라며. 자기가 오늘 대드는 모습 처음 봐서 지금 격하게 이렇게
그만해, 아 시끄러.
그치.
화를 내는 거잖아.
그만해, 시끄러. 너랑은 절대 교육이 안 돼.
왜 나랑 있으면 교육이 안 돼? 자기가 지금까지 예뻐했잖아. 그럼 내가 김승우 칭찬한 게 뭐가 돼? 자기가 오늘 이렇게 화내면. 칭찬한 게 뭐가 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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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하래.
자기가 오늘 이렇게 화내면.
그만해.
엄마를 또 말리고.
어머.
아, 엄마는 심란하셨다, 이게.
또.
금쪽아 안녕? 틱 증상 때문에 많이 불편해?
응. 습관이 됐거든. 아프고 좀 불편해.
금쪽이가 가장 좋아하는 건 뭐야?
아빠야.
어.
때리고 싶지 않은데 자꾸 그렇게 되니까 미안해.
너 봐봐. 봐봐, 여기.
미안해. 괜찮아?
어?
왜 물건을 훔치는 거야?
그게 잘 모르겠어. 나는 그렇게 안 하고 싶은데 그렇게 돼.
엄마 아빠한테 바라는 거 있어?
나 버리고 가지 마.
응?
나 갈 테니까.
버리지 말라고. 아니, 왜 나 버리고 가지 말라고요. 같이 있어요.